BTS 제이홉 훈련소 수료 남은 군 복무도 열심히. 반갑습니다. 연예계 뉴스를 전해드리는 존삼촌입니다. 그룹 방탄소년단의 제이홉 정호석 군 24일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훈련소를 잘 수료했다고 밝혔습니다. 제이홉은 지난 5월 24일 오후 야미 여러분이 보내주신 편지, 응원이 큰 도움이 되어 열심히 훈련받을 수 있었다며 남은 군 복무도 열심히 생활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올렸습니다. 정호석 군의 절친 방탄소년단의 리더 김남준 군도 덧글고 고생 많았다 고 위로와 축하를 전했습니다. 그룹에서 맏형 진에 이어 두 번째로 군에 입대한 제이홉은 지난 4월 강원도의 한 육군 4단 신병교육대로 입소했습니다. 나머지 멤버들도 얼른 군대 댕겨와서 완전체로 뭉쳐보자. 진과 제이홉 모두 건강히 전역해. 화이팅이다.